어제 이어 오늘도 귀경 차량이 많습니다. 한 시간 전과 비교했을 때 정체가 조금 감소하긴 했지만 여전히 길게 막히는 구간들이 많은데요. 이십오 번 천안 논산간 고속도로 이용하신다면 정안을 중심으로 십팔 킬로미터 구간에서 서행과 정체를 반복합니다. 일 번 경부고속도로 서울 쪽으로 총 사십 킬로미터 구간 막히는 가운데 충청권 청주와 청주휴게소 사이 이십사 킬로미터 구간 지나기가 가장 버겁고요. 이후로는 입장이나 양재 일대에서 육, 칠 킬로미터씩 브레이크를 밟습니다. 십오 번 서해안고속도로는 충청권에서 경기권 진입하기가 버겁습니다. 송악과 서평택 사이 십일 킬로미터 구간 지나기 답답하고요. 삼십오 번 중부고속도로 하남 방향으로는 남이 일대에서 팔 킬로미터 구간 지나기 가장 불편합니다. 사십오 번 중부내륙고속도로 양평 방향으로 북충주와 충주분기점 사이 팔 킬로미터 구간 지나기 어렵고요. 창원 쪽으로는 여주와 감곡 사이로 육 킬로미터 구간에서 가다서다를 반복합니다. 오십 번 영동고속도로 인천 방향 정체 조금씩 감소하고 있습니다. 경기권인 여주와 호법 사이로는 십이 킬로미터 구간 가장 지나기 불편하고요. 이후로는 양지나 광교터널에서 다시 앞차와의 간격이 좁아집니다. 육십 번 서울 양양간고속도로 서울 방향은 조양부터 팔 킬로미터 구간 정체입니다. 뒷좌석까지 안전띠 매주시고요. 행복의 길을 만들어가는 한국도로공사 교통방송이었습니다.